안녕하세요. 부산솔로 구구학번 BUSOL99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오일 예, C팀하고 A팀 열여덟 명 들어와가지고 세 팀으로 나눠서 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저는 C팀이고, 예, 시작하자마자 가랭이 사이로 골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살짝 가랭이 보고 살짝 돌려놓죠. 예, 선을 완전히 공이 넘어가야 되는데, 예, 넘어가는 걸로 해가지고 일 득점. 그리고 패스된 거 제가 트래핑 해가지고 잡은 다음에 옆으로 패스하고, 예, 지금도 중간에 잡아가지고 다시 주고 뒤로 빠지고, 예.
야, 패스 잘 주네.
예, 일단은 이제 저희 팀에 도성환이 어, 있는데 도성환이 이제 좀 늦게 오는 바람에, 에, 한 명이 이제, 어, 들어왔는데 그 인원이 이제 어떻게 보면 도성환보다 훨씬 실력이 좋죠. 그러다 보니까 예, C팀이 조금 많이 밀고 있습니다. 아, 지금도 좋았죠? 아,
와, 까비, 까비. 아,
지금, 아, 또 골대까지 내려갔는데 왼발이, 예, 됐다가 하는데 조금 이제 미스가 났죠. 지금도 제가 연결한 거 중간을 받았다가, 아, 다시 리턴. 하지만 뒤로 빼면서 된 거 살짝 돌려놓고 패스를 했는데, 아, 호흡이 안 맞았죠. 아, 하지만 끄는 거 안 나갔습니다.
안 나갔어.
중간에 연결되고, 아, 그거를 중간에서 끄는 거 다시 잡아가지고 중간에 연결했지만 살짝 돌렸는데, 아, 살짝 돌렸는데 안 들어갔습니다.
와우.
시도는 좋았죠. 다시 연결된 거 단독 찬스입니다.
아, 나이스.
오른쪽으로 치고 그대로 슛! 아, 골키퍼 맞고 나갑니다.
아, 나이스.
아, 코너킥 찬스. 지금 보면 공격 수비수들이, 예, 수비수들이 백포트가 좀 늦었죠.
와.
그러다 보니까 두 명 있었는데, 아, 제가 아, 마크맨을 놓치다 보니까, 예, 골로 연결됐습니다. 일 대일. 주영이, 아, 비틀거리죠. 지금 좀
아, 나이스.
압박을 해줬어야 되는데 안 하다 보니까 공이 연결됐다가 다시 된 거. 아, 코로나 걸려가지고 조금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다고 했지만 그래도 패스 좋았습니다. 그대로 슛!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지금 같은 경우 가랭이 노렸는데 다시 나온 거 그대로 슛 때렸는데 약간 조금, 조금만 골대 앞에 있었으면, 예, 들어갈 각도는 아니었죠. 이제 골키퍼 라인보다 좀 뒤에 있다 보니까, 아, 지금 된 거 다시 저한테 뒤로 패스, 예, 다시 리턴 준 거, 아, 호흡이 안 맞았습니다. 아, 제가 리턴 준 거는 좀 좋았는데, 아, 지금 끊긴 거, 그대로 슛! 맞고 튀어나오는 거 다시 예, 해가지고 반대로 연결된 거 그대로 슛! 아! 아, 이게 수비 맞고 오다 보니까 바운드 맞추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대로 슛! 아, 맞고 튀어나온 거. 예. 롱 패스. 아, 하지만 트래핑이 길었죠. 그대로 몰고 가면서 오른쪽으로 축 치고 그대로 슛! 아, 반대 포스트로 정확하게, 예, 보면은, 예, 저기에서 오른쪽으로 쳐가지고 각이 딱 나오죠, 골대.
와!
예, 그러면서 살짝 발목으로 돌려놓고 골으로 연결합니다.
어, 살살 뛰신다고 하셨는데.
아, 저번 주에 코로나 걸렸는데, 예, 살아있습니다.
<laughs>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드리블하다가 뒤로 빼고 다시 중간 연결된 거 끊겼습니다. 예. 하지만 다시 연결돼가지고 제가 옆으로 벌리고 그래 준 거 한번 드리블하고 살짝, 아, 차는 순간 왼발이다 보니까, 예, 조금 바깥쪽으로 맞았죠.
아, 까비. 나이스.
아, 이대일 패스, 원터치 패스 좋았습니다. 반대로 길게 슛 찬스죠. 아, 걷어낸다, 아, 그 중간에 수비한테 걸렸죠. 그러면서 드리블 하는데, 아, 골라인 아웃 됩니다. 예, 이러면서 경기 종료되고, 다음 이제 A 대 C. 아, A팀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세 팀 중에 가장 강, 강력하죠.
아이, 잘 줬다.
그리고 이제, 아!
우와! 이 수비 아닙니까? 이거 걷어내는.
아, 이거는,
아이, 잘 줬다.
아, 대시는 좋았습니다.
우와!
대시는 좋았고, 아, 다른 사람이었으면 아마 발도 못 건드렸는데,
이 수비 아닙니까? 이거 걷어내는. 우와! 이 수비 아닙니까? 이거 걷어내는.
그래도 열심히 뛰어가지고 걷어낼 수 있죠. 아, 지금 제가 살짝 돌려준 패스가 좋았죠. 그러다 보니까, 예,
아이, 나이스 콜!
지금 보면은 저한테 오는 공을 보고 제가 발목으로, 오른쪽 발목으로 살짝 돌려놓으면서 옆에 준 게, 어, 바로 이제 돌면서 정면으로 갈 수 있게끔 원터치가 된 다음에 왼쪽으로 주고 골키퍼 일 대일 상황에서 가볍게, 예, 밀어넣습니다. 아, 이렇게, 어, 원터치로 패스를 하면은 각이 참 좋죠. 아, 이게 뭡니까?
그,
아, 일 대 영으로 앞선 상황에서 도성환이 너무 멈칫거리다가, 아, 저기서 공을 뺏겨가지고 실점하지 않아도 될 상황에서, 예, 실점하게 되면서 분위기가 이상하게 흘러갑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서브웨이가 골을 넣어줬으면 상관이 없는데, 예.
good.
지금 보면 가랭이로, 도성환 가랭이로 빠진 거 골키퍼가 이게 뭡니까?
아이, nice, nice, good. Good 패스. 어!
아, 그냥 평범한데 장갑을 끼고 있다 보니까, 예, 그리고 이제 공을 안 보고 이제 어디로 패스할지 그거 보다가, 예, 놓쳐가지고 가랭이로 빠졌습니다.
어이, good.
높이 띄운 거, 된 거, 그 다음에, 아, 제가 패스한 거 막았지만 살짝 사이로 올려준 거, 찬스!
와, 서전트 보소. 야, 나이스.
그대로!
오이!
아!
Nice!
도성환이 발목이 뭐 차기 전부터 너무 바깥쪽으로 되어 있죠. 발목에 힘이 없으니까.
Nice.
그러다 보니까 바로 역습 연결되면서 백코트 안 하죠. 두 명밖에 없고 삼 대 이 찬스. 아, 연결된 거 사이로 아웃 프론트로 잘 돌려놨죠.
Nice, nice.
그대로 슛골.
어, nice.
아, 여기에서 오른발로 살짝 돌려준 게, 아, 정확한 패스. 그리고 슛골. 아, 삼 대 일입니다. 역시 A팀이 실력이 좋습니다. 아, 아, 이것도 거의 뺏은 거였는데, 아, 가랭이, 가랭이 사이로 빠지면서, 아, 연결된 게 방금 쪽으로 했지만, 여기 보면 발등보다는 약간 정강쪽에 맞으면서, 어, 골대로 또 들어가서 사 대 일.
오이. 어, nice.
아, 지금 역습 찬스. 제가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준 거, 다시 제가 바깥쪽으로 쓰고 받은 거, 예, 가려다가 옆으로 빼줍니다.
Good. Good.
하면서 한 명 제끼고 살짝 밀어준 거 맞고 튀어 그때 슛!
어, nice. 와. 오! <laughs>
아, 아까웠습니다. 골대 맞고 나온 거. 아, 지금 경합 상황.
어, nice. 아, nice.
하지만, 아, 제가 다시 사이로 잘 돌려줬죠.
Good.
잘 돌았습니다. 하지만 이 패스가, 아, 너무 앞으로 갔죠. 예, 지금도 보면 이제 제가 가다가 옆으로 살짝 돌려주고 가랭이로 빠진 거 그대로 슛 찬스.
어, nice.
슛!
어, nice.
아, 잘 맞긴 잘 맞는데 정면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아, 두 번째 경기 끝나고 아까 처음 했던 A와 B팀, 예, 경기. 아, 이 대 일 패스 좋죠. 그대로 슛! 맞고 튀어나온 거. 아!
아!
아, 시작하자마자 맞고 튀어나온 거. 여기에, 아, 이 공을 놓치고 좀 공보다 몸이 이제 치우치다 보니까 넘어지면서 공격수 놓쳤어. 지금 같은 경우도 제가 뒤로 패스를 했는데 도성환이 불안하게 볼을 처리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맞고 튀어나온 거. 서브웨이가 이게 뭡니까? 아, 상대방한테 멋진 어시스트를 합니다.
아, 나이
같은 편은 아니지만, 예, 자살골 같은 패스죠. 예. 그리고 이제 된 거 제 중간에서 다시 옆으로 돌려주고, 예, 예, 약간 걸렸는데, 예, 그냥 넘어갑니다. 옆으로 사이드로 역습 찬스. 도성환, 아, 좋습니다. 그대로, 아, 이게 뭡니까?
어, nice.
지금도 제가 군-, 받은 거 살짝 돌려가지고 주고 다시 갑니다. 아, 이 패스가 좀 아쉽죠.
어, 까비.
다시 제가 받은 거 끊고 그대로 살려다 옆으로 주고 다시 된 거 제가 기다리죠. 다시 받은 거 그대로 슛골.
와!
예, 지금 같은 경우는, 예, 제가 받고 발바닥으로 잡은 다음에 앞에 오는 가랭이를 보고 살짝, 예, 방향만 돌려가지고 인사이드로, 예, 사이드로 정확하게 쳤는데, 예, 잘 맞았습니다. 아, 잘 맞았다기보다는 정확하게 이제, 예, 갔죠. 의도한 대로.
Nice, nice, nice!
예.
예, 지켜보고 있, 있죠. 예. 그리고 다시 역습 찬스. 하지만 제가 끄는 거 그대로 제가 오른쪽으로 벌려주고 그 틈을 타서 왼발에 걸렸습니다.
와!
왼발로 슛골.
와!
예. 지금 제가 오른쪽으로 벌려주다 보니까 수비가 저쪽으로 쏠렸다가 공간 사이로 왼발로 아, 잘 찼습니다. 다시 역전 상황 사이드로 밀어준 거 도성환.
오!
아! 아! 지금 같은 경우 도성환 패스가 원래는 잘못된 거죠. 하지만 이제 수비수가 아, 너무 잘 찼습니다. 아, 정말 정확하게 잘. 지금도 제가 한 거 그대로 가려다가 그대로 슛 한번 때려봅니다. 슛! 아, 정면이었습니다. 지금도 슛!
와, 나이스 킥!
아, 골키퍼가 잘 막죠.
아, 나이스 킥!
좀 먼 거리다 보니까 좀 세게 차는데 지금도 드리블을 하다가 그대로 살짝 아, 사이로 줬는데, 예.
오, 나이스 드리블. 와!
지금도 제가 코너킥 했는데 도성환한테 두 번, 세 번의 찬스가 있었는데, 아, 지금도 보면 이게 패스인지 아니면 공을 잡으려 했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예, 공이 끊겼다가 다시 찾는데 지금도 보면 정강에 맞고 흐르면서, 예, 골 찬스가 무산되죠. 아쉽습니다. 다시 받은 거, 예, 한명 제끼고 도성환한테 좋지만, 아, 슛을 때려버리죠. 다시 저한테 주거나 했으면 좋은데, 아, 지금도 뺏은 거 그대로 슛 때리면 되는데, 아, 아, 슛을 때려줬어야 되는데 이러다 보니까 동점골 먹습니다.
와!
아, 지금은 이 패스가 너무 좋았습니다. 유성이랑 저 사이로 통과했는데 이게, 아, 저도 다리, 다리를 뻗으면 잡을 수 있었는데, 예, 그냥 통과시켰는데 저게 연결될 줄 몰랐습니다.
받아주소.
아, 지금도, 아, 뺏어가지고 제가 줬는데 뭘 할지 모르다가 패스를, 아, 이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팀이 또 사기가 이제 막 저하되죠. 근데 이게 결정적입니다.
와, 나이스!
아, 아, 이 제가 패스를 간파하고 뺏겨가지고 이게, 에, 연결되면서 반대로 노마크 찬스죠.
와, 나이스! 와, 나이스!
그대로 이런 거 그래도 막았지만 살짝 제끼면서 수비가 넘어지고 그러면서 골 넣으면서 사 대 삼. 아, 이러면서
아, 수고하셨습니다!
가장 재밌는 경기가 사 대 삼으로 끝나면서, 어, 제가 나온 경기는 이걸로 마무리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이상입니다.
구독, 구독. 구독. 어? 구독 좀 해주세요.